안녕하세요. 파락강천에서 재기한 주식쟁이입니다. 오늘은 좀 개인적인 모임이 있어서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 낮에 올린 그 관심 종목 추천해달라는 그런 영상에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이 30여 분의 우리 구독하시는 선생님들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빨랐고 또 그 이후에 이 종목 관련해서 댓글을 다신 분들에게는 좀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을 이렇게 올리는 것 자체가 보다 많은 분들의 이런 종목을 선정하는 그런 기준들을 나와 다른 사람들은 어떤 기준으로 갖고 종목에 접근을 할까, 이런 내용들을 한번 간접적으로나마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나누기 위함이기 때문에 이렇게 30 종목 중에서 나와 잘 맞는 종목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종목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각각의 기준들이 다 한 분 한 분의 그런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선정 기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본다면은 분명히 조금씩 도움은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먼저 30여 분이 이 종목을 달아주셨는데 그 종목들에 달린 그 댓글 내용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 28종목, 두 종목은 두 분께서 이렇게 중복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종목은 28종목이고 이것을 차트와 함께 간단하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댓글, 파세코라는 종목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이 내용들은 그대로 우리 선생님들이 댓글 달아준 내용 그대로 복사해서 갖다 붙였습니다. 이 파세코라는 종목, 장마에 날씨도 더운데 관련주, 결국 여름 관련주라는 것이죠. 일봉상 이 파세코의 모습은 이렇고, 제가 이 종목들을 제 개인적인 의견은 최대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선생님들의 이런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것을 꼭 제 기준이 들어갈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세코 이런 내용을 기사를 봤더니 이렇게 덥다 더워 역대급 폭염에 여름 가전주 상승 시도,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뭐 여기 보면 뭐 쿠쿠홈시스도 있고 뭐 위닉스도 있고 그리고 뭐 신일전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이런 파세코도 올해 이런 상당히 더운 그런 날씨로 인해서 이런 여름 관련주들이 이렇게 폭염에 여름 관련주도 상승 시동이라는 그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계절성에 따른 이 파세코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두 번째 종목은 이 신일제약입니다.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 신일제약을 말씀해 주신 댓글 달아주신 선생님의 내용은 미국, 중국 등 이 전염병이 2차 재확산 중이고, 그렇죠. 우리 금요일날 뉴욕 증시도 2%대 하락이 나왔죠. 이 전염병 2차 재확산 소식과 함께. 그래서 이 신일제약 치료제인 이 덱사메토산의 공급 부족 사태가 예상이 된다. 차트상 그리고 5일선 눌림목 상태로 단기 매매가 가능하다. 그렇죠. 이 덱사메타손 관련주 신일제약, 그리고 그러한 전염병 2차 확산 소식과 함께 이 종목도 이렇게 5일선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었습니다. 또 세 번째 종목 씨젠이라는 종목이죠. 아무래도 지금 전염병 관련해서 2차 확산이 계속 늘어나는 뉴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뉴욕 증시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전염병 관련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씨젠 진단 키트 대장주이고 이 전염병 재확산 분위기가 있다. 그래서 이 세 번째로 선생님께서는 이 씨젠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네 번째 종목, 이 남성. 그렇죠. 이 남성의 이 댓글에 달린 매수 기준, 이 남성은 이낙연 관련주, 대선주죠. 이낙연 관련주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으며 21선을 돌파했고 또 전당대회 참가 발표나 대선 도전 발표가 있을 것 같아 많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 대선 관련주죠. 이런 내용으로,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21선 이런 눌림목 매매로서 이 대선, 이낙연 대선 관련주 남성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봉상 차트의 모습, 그리고 부광약품, 그렇죠. 이 부광약품을 말씀해 주신 분은 이 전염병 치료제 기대감으로, 그렇죠. 이 부광약품 최근까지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는 이 부광약품을 또 말씀을 해주셨고, 또 이 대주전자재료는 MLCC 관련주, 그렇죠. 그리고 이 대주전자를 추천해 주신 선생님은 신고가 돌파 이후 이 횡보하면서 시세를 다시 한번 줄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을 매수 기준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고가 돌파라고 하니까는 월봉을 봤더니, 그렇죠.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조정을 준 다음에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상승 흐름을 줄 것 같다. 그래서 이 대주전자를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휴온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휴온스라는 종목은 내용을 봤더니 기관의 집중 매수, 그리고 항암제 임상치료 효능 확인, 21선 눌림목 매매가 가능하며 상단의 장기 이평선인 이 481선, 541선 저항을 돌파하면 큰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휴온스라는 종목을 이렇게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는데, 일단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21선 눌림목 매매, 그렇죠? 금요일날 이렇게 상승도 나왔네요. 21선 눌림목 매매, 그리고 말씀해 주신 장기 이평선인 481선, 그리고 그 위에 541선, 그렇죠? 481선, 541선의 저항을 돌파하면, 여기를 돌파하면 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휴온스란 종목도 댓글로 추천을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세기상사입니다. 지금 일봉상 차트의 모습이고, 이 세기상사 댓글로 이제 매수 기준은 종합지수 방향성이 애매한 구간으로 보이며 이럴 때는 품절주의 시세가 다시 한번 나올 듯 눌림목 완성되어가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세기상사가 품절주라고 했으니 이 종목의 주식수를 봤더니 40만 7,592주입니다. 그렇죠. 40만 주밖에 안 되는, 그래서 이 품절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이런 종목은 또 전체 주식수에서 이 대주주 수량이 지분율이 52.65%입니다. 결국 이 전체 주식수인 40만 주에서 50%만 잡아도 대주주 물량, 유통 가능 물량은 20만 주밖에 안 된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아마 이 선생님도 세기상사가 이렇게 주가지수가 애매해서 이 품절주로서 이 세기상사를 댓글로서 추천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또 모나미, 그렇죠. 모나미란 종목 일봉상의 차트 모습이고, 모나미는 급등주 패턴으로 추천합니다. 그렇죠. 이 일본 불매제품 운동 그런 관련해서 이 모나미죠. 이 모나미도 급등주 패턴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는 어떤 세부적인 내용보다 급등주 패턴이다. 일단 일봉상 차트에서 뭐 21선 상한가가 나왔죠. 그렇죠. 상한가가 나오고 21선 눌림목 이 위치에서 이렇게 주가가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런 모습을 이 상한가 패턴으로 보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모나미란 종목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파마 리서치 프로덕트, 그렇죠. 이 종목은 두 분이서 이 한 종목에 대해서 두 명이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선생님은 이 건강기능식품 관련주다, 또 미용 관련주다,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지속되고 21선에서 상승, 월봉도 좋아 보인다. 그리고 또 한 분은 21 이평선이 우상향 유지, 기관 수급이 계속 유입된다. 최근 21 이평선까지 기간 및 가격 조정 시, 그렇죠? 기관의 매도 물량이 없고 21 이평선에서 가격 조정 후 첫 양봉이 나왔다. 그렇죠. 두 분의 말씀이 공통점이 많이 있죠. 일단 기관의 수급, 그렇죠. 수급이 이렇게 계속 들어왔고 최근엔 외국인까지, 그리고 21선 눌림목 매매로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 그리고 종목의 성격인 건강기능, 그리고 미용주로서 이런 종목 파마리서치 프로덕트는 두 분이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또 유니슨이란 종목, 풍력 관련주죠. 그렇죠? 이 종목을 추천하신 선생님은 추천 매수 기준보다는 오히려 구체적인 가격만 좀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6월 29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17,000원에서 16,000원까지 매수, 손절은 1,500원, 수익은 20% 이상 일주일에서 한 달 보유, 뉴 그린 정책으로, 그죠? 그린 정책으로 이 풍력주, 태양광주들이 최근에 또 이렇게 강한 모습이 보였죠. 그렇죠? 그래서 이 유니스라는 종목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고, 그 다음 종목 오이솔루션, 5G 관련주죠. 오이솔루션을 추천했던 선생님은 5G 순환매 장세로 기관 수급, 이렇게 매수 기준을 댓글에 적어주셨습니다. 기관의 수급이 금요일날 26만 주가 들어오고 5G 관련주들이 금요일날 상당히 강했죠. 그래서 앞으로 더 갈 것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 종목을 댓글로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JNTC라는 종목입니다. 이 JNTC, 이 종목도 두 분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JNTC가 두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 분은 이 전고점과의 거리가 얼마 안 남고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서 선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생님은 최근 조정 후 21선 돌파, 그리고 기관 중에 투신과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실적이 양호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달아주셨습니다. 그렇죠. 21선을 또 이렇게 돌파를 하고 이렇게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에 이렇게 기관이 96,000주, 금요일날 외국인이 37,000주 이렇게 수급적인 측면이 들어왔고 또 실적도 개선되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JNTC 이 종목을 두 분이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최근 시장에서 이슈가 됐던 이 삼성중공업 우선주입니다. 그렇죠? 이 삼성중공업 우선주는 이런 내용을 댓글로 달아주셨습니다. 저는 단타쟁이라 5일까지는 필요 없고요. 월요일부터 3일 이내 목표 수익률로 할게요. 금요일 종가 대비 40% 상승 매도. 그렇죠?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 우선주도 이렇게 댓글로서 추천을 해주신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또 KMW, 그렇죠? KMW를 추천하신 선생님은 6월 26일부터 이 5G 순환매 입문, 외국인 기관 매집으로 박스권 돌파가 예상이 된다. 금요일날 이렇게 5G 종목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 KMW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 5G 관련주로 이 박스권 라인대, 이 라인대를 돌파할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 종목 테이팩스, 이 테이팩스란 종목인데 제가 보신 이 댓글 중에 이렇게 좀 촘촘하게 이렇게 매수 기준을 잘 작성해 주신 것 같습니다. 2차전지 소재, 디스플레이 등에 쓰이는 전자재료 사업을 한다. 그리고 이 전염병으로 인한 배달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 포장랩, 이 유니랩이라는 포장랩 깜짝 매출 증대, 올해 성장이 기대된다. 생산 라인이 풀 가동 중. 그렇죠. 이 테이팩스는 삼성, LG, SK, 일본 무아따 등 국내외 2차 전지용 이 테이프 개발에서 전기차 수요가 증가하면서 높은 성장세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 많은 개미 투자자 여러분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렇게까지 써주셨는데 핵심 내용은 2차 전지, 그렇죠. 그리고 전염병과 관련된 이런 포장랩과 깐충 매출 증대, 그렇죠. 포장, 이제 배달 음식을 많이 시키잖아요. 요즘에 이제 나가지 않으면 이 전염병으로. 그리고 생산 라인이 풀 가동 중, 그리고 2차 전지용 이런 테이프 전기차 관련주, 이런 식으로 실적도 또 최근에 이슈와 연계가 잘 돼 있는 이런 매수 기준을 작성해 주셔서 이 테이팩스라는 이런 종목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이 뷰웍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뷰웍스란 종목은 상승 후, 이제 댓글 내용에 상승 후 박스권에서 횡보 중인데 수급이 양호하고 2차 이 전염병 우려 시 큰 시세를 한 번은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염병 관련주 이 뷰웍스 내용을 봤더니 이제는 뭐 의료기기, 그렇죠. 뭐 특수영상, 뭐 엑스레이, 이 전염병 관련해서 이런 디렉터, 엑스레이 디렉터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전염병이 2차 확산이 된다면 이런 종목도 한번 수급도 들어오고 그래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뷰웍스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한글과 컴퓨터. 한글과 컴퓨터 기관의 매수 그리고 다양한 재료와 정부 지원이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정부 지원과 다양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한글과 컴퓨터 다양한 재료도 함께 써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재료가 있고 수급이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도 이렇게 추천 댓글이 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동방이라는 종목입니다. 우리 동방은 최근 시총에 버금가는 자산 매각, 그렇죠. 재무제표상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사를 봤더니 동방 577억 규모 광양 선박 지분 전량 처분 결정, 그렇죠. 처분 금액이 576억. 이는 2019년 매출 대비 49.88%에 해당하는 규모다. 이런 매각 처분 금액을, 그렇죠, 유동성 확보 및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것으로 활용을 할 것이다. 이 자산 처분으로 인한 이런 재무제표상 또 기업의 좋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 동방이란 종목도 이제 자산 매각을 통한 재무 개선 효과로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PCL이란 종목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 종목의 내용을 한번 보면은 전염병이죠. 이 전염병 확산과 혈액 검사라는 이런 재료가 있다. 그래서 이 PCL이라는 종목, 그렇죠. 이 PCL이라는 종목도 제가 지금 차트가 유사해 갖고 그래서 이 PCL이라는 종목도 전염병과 그리고 이 혈액 관련주, 그렇죠. 혈액 검사 재료, 이런 재료가 있어서 이런 종목도 이렇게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켐트로닉스.
그렇죠? 켐트로닉스를 이제는 댓글 다신 선생님은 21선 눌림목 수차례 딛고 우상향으로 했다. 전고점까지 저항 이평선이 없다. 외인 수급, 기관 수급도 조금씩 들어오고 또 폴더블 폰 확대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21선 눌림목을 수차례 딛고, 그렇죠. 이렇게 21선, 이 검은색 라인이 21선입니다. 일봉상. 그리고 그 라인을 돌파를 하고 더 위에 더 이상 거칠 것이 없는 그런 이평선에 저항이 없는 모습이다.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폴더블 폰 관련주다. 그래서 이 켐트로닉스도 이렇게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CS 베어링이란 종목입니다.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네요. 이 CS 베어링 내용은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죠. 이 트럼프하고 맞붙게 될 이 조 바이든, 이 바이든 관련 친환경 테마 대장주로 신고가 돌파, 장대 양봉 발생, 기관 수급주, 그렇죠. 미 대선 이 바이든, 이 대선주 관련주는 크게 방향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인맥주, 뭐 어디 학교 동문이다. 이 바이든 관련주 중에 요번에 한참 떠들썩한 게 한성기업하고, 그렇죠. 마이크로 프렌드인가요? 그 종목도 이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바이든과 관련주였죠. 같은 대학교. 어떤 이름은 기억나지 않네요. 그 미국 크게 유명한 대학은 제가 잘 몰라서인지 유명한 대학이 아니니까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대선주는 이렇게 인맥주로서 어떤 학교의 동문이다, 아니면 어떤 기관에서 같이 일을 했다, 이런 인맥주로 대선주는 연결이 되고, 또 한 방향으로 연결이 되는 것은 정책주죠. 그런 대선 후보자들이 어떤 정책 방향을 갖고 가는가. 바이든은 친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도 아마 이 바이든 친환경 테마 대장주 이렇게 정책주로 연결을 시켜서 이 CS 베어링을 추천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이노스메드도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왔네요. 차트상. 이 카이노스메드 급등주였는데 내용을 봤더니 이 파킨슨병 쥐실험 성공 이슈가 있다. 차트가 우상향, 그렇죠. 우상향으로 매우 좋고 5일선 매매 중기 보유가 유효해 보입니다. 그렇죠. 이 파킨슨병 쥐실험 성공이라는 이슈가 있고 5일선이 우상향한다. 그래서 좀 보유하는 그런 전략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이 에이스테크, 그간 지속한 상승이 있었으나 이 5G의 시장 방향성 그리고 미국 업체와의 관계 등을 고려할 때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미국의 5G 대규모 투자 소식, 그래서 금요일날 5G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에이스테크도 이러한 내용과 함께 이렇게 댓글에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여기 있죠. 27번. 조금 이르지만 대선 테마주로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서연이란 종목은 그렇죠. 검찰총장 윤석열 관련주죠. 그렇죠. 그래서 이 대선 테마주로 이 서연이란 종목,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주로 이 종목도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금요일날 이렇게 또 윗꼬리도 단 모습이 나오고 시장에 관심이 들어왔던 종목, 이 서연이란 종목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 엘리베이터란 종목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 무상증자, 자사주 소각 이슈가 나오고 기간 조정 후 슈팅이 나올 것 같아서입니다. 그렇죠. 뭐 기사를 한번 봤더니 이렇게 뭐 주주 친화 정책에서 무상증자, 뭐 자사주 소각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그렇죠. 주주가치 제고해서 뭐 자사주 소각, 무상증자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온 모습이 나왔고, 이러한 기사 이후에 그렇죠. 우리 선생님께서 기간 조정 후 슈팅이 나올 것 같다. 한번 이런 기사로 인해서 28%까지 상승이 나오고 지금 이렇게 기간 조정을 거치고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현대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댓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하이즈 항공입니다. 하이즈 항공 신규 상장주인데 이 낙폭과대 공모가 대비 25% 이하로 인해서 상승을 기대한다. 요 하이즈 항공이 제가 지금 과도기 때 뭐 이렇게 중간에 지금 월봉을 보면은 2015년 11월 달에 그렇죠. 이렇게 상장된 걸로 보이는데 이 중간에 또 뭐 명칭이 바뀐다던가 뭐 다른 그런 교체가 된 그런 상황이 있다면은 모를까, 지금 2015년에 일단 상장된 걸로 나오는데 뭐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일단 기사를 찾아봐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댓글로 이 하이즈 항공 이렇게 낙폭과대 종목이다. 그래서 또 추천을 줬고, 또 마지막 종목은 APTC입니다. APTC 이렇게 금요일날 또 좋은 흐름이 나왔네요. APTC를 말씀해 주신 선생님은 반도체 전공정 건식업체로서 이 역사적 신고가 돌파 그리고 21선 하향 돌파 전까지 보유 전략을 가져간다. 그렇죠? 일단 월봉을 보면은 역사적 신고가, 일단 2018년 8월에 상장을 해서 지금 역사적 신고가 상황이다. 그래서 21선을 이탈할 때까지 이런 종목은 보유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반도체 관련 업종으로 그래서 이렇게 댓글로 추천을 마지막 30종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30종목을 간단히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이 낮에 만든 영상에 이 댓글된 내용을 그대로 붙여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선생님들도 보실 때 아, 이렇게 여러 명의 분들이 이렇게 종목들을 이런 관점에서 이런 재료로 이런 차트로 이런 수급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구나, 그러한 것을 보면서 저도 다음 주 한 주 동안 이 30개의 종목을 체크를 하고 또 다음 주 토요일에는 이 종목들 중 가장 상승률이 높은 종목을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이렇게 여러분 다양한 분들의 이런 종목들의 선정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고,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